나이 들면서 한 번쯤 이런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. 언젠간 나도 혼자가 되는 걸까? 사실 외로운 노년이라는 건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. 하지만 미리 준비하면 충분히 즐겁고 따뜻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사실. 그래서 오늘은 외로운 노년을 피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취미를 가지세요. 예전엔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것들. 이제는 도전해볼 때잖아요. 그림, 요리, 글쓰기, 심지어는 뜨개질도 좋아요. 무언가에 몰두하다 보면 외로움이 아니라 성취감이 따라옵니다. 두 번째, 사람을 만나세요. 친구들, 이웃들, 심지어는 새로운 사람들도 좋습니다. 조금 용기 내서 동네 모임이나 동호회에 나가보세요. 나 혼자 있을 시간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웃고 떠들어야 마음도 건강해지거든요. 세 번째, 운동을 시작하세요. 산책이든 요가든 또는 댄스 스포츠든 상관없어요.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하잖아요. 그리고 운동하면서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친해질 기회도 생길 거예요. 네 번째, 봉사활동도 추천드려요. 누군가를 돕는 일은 나 자신을 채우는 일이기도 하니까요. 작은 도움이라도 필요한 이들에게 손을 내밀면 내가 다른 사람의 삶에 따뜻함을 더하고 있다는 느낌이 정말 뿌듯함을 줄 거예요. 마지막, 새로운 기술이나 트렌드 배우기. 예를 들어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기나 인터넷 활용처럼요. 손자, 손녀들과의 대화 소재가 될 수도 있고요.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도 줘요. 배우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. 정리하자면 취미를 즐기고 사람들을 만나고 몸과 마음을 건강히 하고 누군가를 도우며 또 새로운 것에 도전하다 보면 외로운 노년은 절대 찾아오지 않을 거예요. 우리 모두 외로운 노년이 아니라 따뜻하고 풍요로운 노년을 만들어 봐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씩 시도해 보자고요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